오늘은 일본 문학계에서 난리가 난 한 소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알려드릴게요. 도롱뇽의 사십구 재라는 제목을 가진 소설입니다. 이 소설이 난리 난 이유는 두 가지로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첫 번째는 작가가 어마어마합니다. 일단 저랑 이름이 똑같아요. 아키 씨거든요. 아사히나 아키 상인데 이 아사히나 아키상은 현직 의사예요. 의사 겸 이제 작가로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인데 이분이 왜 지금 떠들썩하냐. 바로 이천이십사 년에 아쿠타가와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키상이 되게 핫한 이유가 아쿠타가와상만 수상한 게 아니라 데뷔한 지 삼 년 만에 어, 주요 문학상을 삼관왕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화제가 된 인물입니다. 그리고 또 이 책이 떠들썩한 이 두 번째 이유는요. 일단 의사가 썼다고 했잖아요. 근데 소재가 뭐냐면 결합 쌍둥이 그리고 태아 내의 태아 이런 독특한 소재를 가지고 쓴 소설이에요. 근데 이 소재가 소재인 만큼 현직 의사가 썼기 때문에 훨씬 리얼하고 자세하고 전문적인 이런 내용들이 좀 나오거든요. 인간의 몸이랑 그런 의식 같은 거에 대해서 아주 깊이 있게 다루고 있지만 또 이게 읽기 어렵냐? 전혀. 전혀 어려운 용어로 쓰여 있지가 않아요. 우리가 일할 때도 사람들이 그런 말 하잖아요. 일 진짜 잘하는 사람은 어려운 용어를 쓰면서 막 굳이 얘기를 안 한다. 이분도 좀 그런 필이에요. 일단 이 소설의 줄거리를 아주 살짝만 말씀을 드리자면 주인공이 안이랑 슌이라는 이 여자애 두 명인데요. 몸을 공유하는 결합 쌍둥이에요. 각기 다른 사람인데 한 몸에서 공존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한 몸으로 살아가는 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사람들한테 난 두 명이야 라고 말해도 사람들 눈에는 한 명으로밖에 안 보이는 거지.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샴 쌍둥이는 몸이 하나지만 어딘가 이렇게 얼굴이 두 개거나 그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아, 두 명이 이렇게 한 몸으로 결합이 됐구나라고 인식을 하지만 여기 나오는 안이랑 슌이라는 주인공은 누가 보면 그냥 한 사람이야. 한 사람인데 묘하게 왼쪽 오른쪽이 살짝 다르게 생겼어요. 그리고 의식도 두 개죠. 근데 이렇게 살아오다가 어느 날 가족이 죽어요. 그 충격적인 사실 때문에 이 둘은 내가 누군지, 내 자신이라는 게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한 엄청난 고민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어때요, 여러분? 일단 너무 흥미롭지 않나요? 소설이 좋은 게 제가 몰랐던 것들을 자연스럽게 알게 해주잖아요. 이 작가가 쓴 이 소설의 세계에 나를 초대해서 내가 그 안에 빨려 들어가잖아요. 빠져들게 되고 그러면서 내가 몰랐던 개념, 몰랐던 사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알게 되잖아요. 그런 점이 저는 소설의 굉장한 매력이라고 생각을 해서 늘 소설을 곁에 두고 읽는데, 이 책이 아니었으면 다시금 제가 생각하지 않았을 거란 말이죠. 근데 이거를 읽고 그런 결합 쌍둥이라는 것에 대한 존재에 대해서 생각도 당연히 했지만 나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이 생각을 하게 만든 책이었어요. 나는 누구지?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없나요? 나는 나다. 나라는 존재는 도대체 뭐지? 내가 안 태어났으면 나는 어디 있지? 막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죠? 그래서 이거를 읽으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 육십사 쪽에 이 슌이랑 안이 한 몸이잖아요. 근데 얘네들이 학교에 다닐 때 엄청 놀림을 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말이 있어요. 지금은 이제 다 컸어요. 지금은 평온했다. 그냥 심한 비대칭 얼굴을 가진 사람 취급을 받는다. 마스크와 안경을 쓰고 앞머리를 내리면 길거리에서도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이 힐끔힐끔 쳐다보는 일도 없다. 이런 말이 있어요. 고충이 느껴지시죠? 그리고 육십팔 쪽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쌍둥이가 병이 아닌 것처럼 결합 쌍둥이도 병이 아니다. 태어날 때부터 두 사람은 거리가 너무 가까웠을 뿐이다. 애초에 아버지와 큰아버지의 관계도 마찬가지다. 태아 내 태아도 오십만 건의 한 쌍꼴이다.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이제 두 번째 비밀이 나오는데 아빠와 큰아빠의 관계예요. 안과 슈는 결합이 된 쌍둥이였잖아요. 근데 아빠랑 큰아빠는 무슨 관계냐면 이것도 정말 독특해요. 큰아빠가 먼저 태어났을 거 아니에요. 근데 큰아빠가 아기일 때 자꾸 배가 막 부푸는 거야. 아무리 병 검사를 해도 아무 이상도 없는데 배가 자꾸 부풀어서 확인을 해보니까 뱃속에 또 태아가 자라고 있는 거야. 아기 배에 태아가 자라고 있어요. 이게 바로 태아 내 태아라는 개념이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끄집어내서 분리를 해서 다시 자란 게 바로 아빠였던 거죠. 이 소설이 아니었으면 그런 개념을 제대로 알지도 못했을 거고 이런 사람들이 어떤 고충을 겪고 살아가는지도 몰랐을 거예요. 근데 여기는 어떤 그런 불편한 점을 겪으면서 살았다가 초점이 맞춰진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자기가 살면서 나라는 존재, 타인의 존재에 대해서 엄청나게 깊이 철학적으로 사고하고 스스로 생각하는 그 과정에 대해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 생각의 과정. 그거를 보는 재미가 있어요. 이 안과 슌 그리고 큰아빠와 아빠 결국 같은 질문으로 좀 연결이 돼요. 나는 어디까지가 나인가? 그리고 나라는 존재는 도대체 어디까지 독립적일 수 있을까? 그냥 뭐 여기까지 들으면 어 그냥 특이한 설정의 소설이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게 사실 소설이라는 게 왜 있나?
우리가 이거를 읽고 아 재밌다 이러고 끝이 아니라 읽고 우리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만들잖아요. 저는 그런 책이 정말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 도롱뇽의 사십구 재 이거는 어 소재 흥미롭잖아 이러면서 읽으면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 아키상이 잘 쓴 게 뭐냐면 어떻게 보면 이런 소재를 가지고 되게 지나치게 자극적이거나 엄청난 스토리를 부여해가지고 땡땡하게 만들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은 아무래도 의사기도 하고 그 의학적 개념으로 사람에게 깊이 파고들어가지고 이 주제의식을 직접 깨닫게 만들게 해줬기 때문에 저는 이 책이 잘 쓴 책이라고 느껴지더라고요. 이게 사실 재미도 중요하지. 재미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잘 쓴 책을 읽었을 때 느끼는 그런 감정이 또 남다르거든요. 그냥 재밌었다고 끝내고 기억을 잃게 하는 책도 있지만 이 내용은 기억이 안 나지만 내가 이 책을 읽고 무엇을 깊이 있게 고뇌를 하였는가는 남겨주는 책이 있단 말이죠. 이 책은 그 후자의 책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뭐 결합쌍둥이라든지 태아 내 태아 이런 개념을 떠나서도 그냥 우리가 우리 인생을 봤을 때 우리도 사실 뭐 나 독립적인 존재인데 나는 나잖아. 나는 하나야. 나는 혼자야 라고 하지만 우리 가끔 이상하다. 나 되게 다중인격 같기도 하고 내 안에 또 다른 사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생각도 하시죠? 그리고 우리는 독립적이라고 하지만 주변 환경에 의해서 많은 게 바뀌고 결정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친구 따라 강남 간다 이런 속담도 있으니까 우리가 얼마나 주변 환경에 영향을 받습니까? 그리고 또 생각해 보자고요. 취향 같은 거. 취향은 내가 스스로 얻나요? 아니죠. 누군가의 취향을 보면서 내 취향도 생기고 우연히 보고 취향이 생기기도 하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유기적으로 엮여 있잖아요. 나랑 너가. 그래서 그렇게 따지면 우리는 진짜 독립적인 존재라고 할 수 있을까? 어디까지 우리가 독립적이라고 말할 수 있지? 라는 의심과 질문을 하게 만들죠, 사실은. 아니랑 슌이 서로 몸을 공유하는 그런 결합 쌍둥이인 것처럼 우리도 사실은 우리가 독립적인 존재라 생각을 하지만 그들과는 다른 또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서로 연결돼 있는 존재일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도 또 하게 만들어주고. 또 몇 가지 읽어볼게요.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칠십칠 쪽에 뇌를 공유하여 생각하든 동시에 가슴이 뛰는 것을 느끼든 빈속에 한쪽이 음식을 넣어 식욕을 채워주든 두 사람의 의식은 섞이지 않는다. 다른 건 섞이지만 의식만은 섞이지 않는다. 개별적으로 동시에 체험하고 있을 뿐이다. 의식은 모든 기관으로부터 독립되어 있다는 말을 처음 읽었을 때도 놀랍지는 않았고 이 세상에 우리를 알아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에 기뻐했던 기억이 난다. 그러나 하나의 의식으로 하나의 몸을 독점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걸 모른다. 우리를 <laughs> 말하는 거겠죠. 그냥 일반 사람들.
그러나 하나의 의식으로 하나의 몸을 독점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걸 모른다. 생각이 자신이고 느낌도 자신이며 몸과 그 감각도 자기 자신이라고 착각하고 있다. 자기 감정이 가장 중요하다는 말을 들을 때마다 나는 희죽거리게 된다. 단생아는, 여기서 이제 단생아라고 한 것은 그런 일반인을 봤을 때 우리는 결합이지만 너네는 단생아잖아 라고 조금 세게 말할 때 쓰는 말이기도 하더라고요. 아무튼 단생아는 하나의 몸, 뼈, 내장을 오롯이 소유하고 생각과 감정을 독점하는 대신 그 독점성에 의해 의식이 제한당한다. 아니, 의식을 제한하는 건 이 생각과 감정이 제 것이라는 오만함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 제가 방금 읽어드린 게 슌이라는 애가 생각을 한 건데 이 생각을 안이라는 애도 알 수 있잖아요. 이 생각도 공유가 되니까. 근데 아니, 이 단생아라고 하는 단어에 좀 소름 끼쳐하는 거예요. 단생아라는 안의 표현에 나는 등골이 오싹해졌다. 안은 자신이 결합쌍둥이라는 사실에 어떤 우월감을 느끼고 있는 것일까? 이러면서 굉장히 고차원적으로 그냥 정말 일반인들이 보는 결합 쌍둥이의 어떠한 것을 그려낸 게 아니라 정말 결합 쌍둥이, 실제로 몸을 공유하는 의식이 두 개인 자들이 어떤 생각을 할까? 어떤 반항적인 생각을 할까? 또 상대방은 그 반항적인 생각에 어떤 생각으로 대처를 할까? 이런 것까지 정말 세세하게 생각을 해서 쓴 소설이라는 게 느껴져가지고 재-, 그게 재밌어요. 제가 이 도롱뇽의 사십구 재를 읽고 좀 이 책이 굉장히 괜찮다, 괜찮은 소설이다라고 느낀 게, 물론 이 책이 어, 데뷔하자마자 이 작가가 삼관왕을 수상한 거 또 이유가 있겠죠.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 정말 이 책을 읽고 정말 솔직하게 느낀 거는, 에? 아, 아 그렇구나. 오, 약간 이런 반응이었어요. 일단 딱 덮고서 이렇게 끝난다고? 이 책은 결합 쌍둥이라는 게 있어요. 태아내, 태아로 태어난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너네들, 이 책을 읽은 너네들 그거를 알고 제대로 인지하고 있으세요. 그리고 너가 생각하는 그 일반적인 너 자신, 단생아 너 자신, 그게 일반적인 게 아닐 수도 있어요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런 일화를 소개를 하고 이런 개념을 소개를 하면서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이 사람들도 똑같이 생각할 수 있고 이 사람의 걱정이 사실은 내 인생의 걱정이 될 수도 있고 모양만 다르지만 속에서 생각하는 건 똑같다. 이거를 던져주고 그리고 이 주제에 대한 정답을 주질 않아요. 그래서 이 책이 좋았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하세요 라고 정답을 내려줬다면 좀 매력이 떨어졌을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스토리는 막 엄청 자극적이고 그렇지는 않지만 이게 마지막에 딱 덮고 아, 난 뭐지? 난 누구지?
라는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을 독자에게 고스란히 남겨주고 그냥 책은 떠납니다. 어떻게 보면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불편함이야말로 우리가 평소에 하지 않았던 생각을 하게 만드는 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 책이었어요. 이 도롱뇽의 사십구 재. 아주 강렬한 빨강색. 여러분들도 어, 어떤 뻔한 그냥 줄거리의 소설에 좀 지치셨거나 그냥 너무 일상적인 것만 읽고 계셨다. 그렇다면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릴게요. 가끔은 이렇게 내가 평소에 생각해보지도 않을 것 같은 소재를 다루고 있는, 그리고 우리에게 아주 심오한 질문을 던져주고 끝맺음을 하는 이런 조금 깊이 있는 소설을 읽어도 굉장히 내 인생에서 어떤 한 계기가 되어줄 수도 있단 말이죠. 이런 책들이. 그래서 저는 이런 책도 가끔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저도 지금 굉장한 병렬을 하면서 책을 많이 읽고 있지만 그 중에서 진짜 그냥 어디서든 펼쳐서 읽을 만한 쉬운 책들도 있고 좀 굉장히 철학적이고 어려운 고전소설도 있고 그리고 글쓰기에 관련된 책도 있는데 이 책을 읽고 나서 오히려 머리가 좀 더 맑아지고 내가 약간 한 차원 진화한 느낌이랄까? 그런 느낌을 줬기 때문에 아주 재밌게 읽었습니다. 그리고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상도 많이 받고 막 떠오르는 완전 신인 작가 이 아키상. 이 상이 사실 뒷받침을 해주는 거잖아요. 이 사람 진짜 글 잘 쓰니까 좋은 소설이니까 한번 읽어보시라. 이렇게. 근데 직접 읽어보니 너무 좋았고 여러분들에게도 소개를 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가져왔다. 이거는 좀 독서 모임하기 좋은 책 같다. 그러고 보니까 다 같이 친구끼리 읽고 나에 대해서 한번 토론을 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저랑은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안녕.